의견이 여러 차례 그 장관님하고 저하고 의견이 다르고 해석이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는 절차만 묻는 거예요.
제가 철도 파업에서 절차가 위반됐다고 얘기한 적은 없습니다.
절차가 위반되지 않았는데 어떤 불법 파업이 있습니까?
목적이 잘못됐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모든 절차를. 네?
목적이 잘못됐다고 돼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러십니까?
그건 제가 다른 의원님들 말, 네.
장관님, 장관님 목적이 잘못됐다면 권리분쟁이라고 최초에 그것이 어, 판단이 됐다면 조정행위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네. 네.
어, 모든 노동위원회는 조정 절차를 거치면서 그것이 합의되기도 하고 깨지기도 합니다. 특히나 중앙조정 절차에서는 조정이 합의되는 경우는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이런 과정에서 조정, 조정안을 냈는데 사법적 판단을 받아보는 것이 어떻겠는가, 두, 양쪽에. 그런데 회사는 받았고 노조는 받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면 그 조정 절차는 깨진 거예요.
그러니까 조정,
중앙노동위원회 조정안은 강제사항입니까? 아닙니까? 중앙노동위원회 조정, 조정안은 강제사항이에요?
아, 당사자가 안 받으면 됩니다.
아니에요? 네, 강제사항 아닙니다.
네.
한마디로 노동조합법 제이조 오항에 따른 노동쟁의 모든 절차를 거쳐서 권리분쟁이 아닌 이익분쟁으로, 그리고 조정 절차를 거친 합법적인 쟁의를 노동부 장관님만 혼자서 계속 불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계세요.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정부가 불법 엄단해야 된다고 얘기하셨죠? 불법 파업 엄단하셔, 한다고 얘기하셨죠? 저 자료 좀 보여주십시오. 사용자들의 저런 불법은 왜 엄단을 안 합니까? 노동자들을 집단적으로 감금시키고 인권 유린한 현장. 두 번째, 대체기관사 제대로 훈련 안 된 사람 내보내가지고 스크린도어 사이에 저렇게 갇혀가지고 시민들이 피해보고 있는 저런 불법 현장은 도대체 왜 엄단을 안 하시는 겁니까?
제가
지금 저는 이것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철도, 철도 노조에 대해서 불법이 아닌 것을 불법이라고 강변하는 노동부 장관님이 불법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불법이 아닌 것을 불법이라고 강변하는 노동부 장관님이 불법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